폐암 말기래요. 근데 저 조금 더 살고 싶다. 근데 제가 죄송하지만 제가 해드릴 게 없습니다 라고 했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우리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6대째 30년을 무당으로 살고 있는 수연궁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오늘 알아볼 주제는 사람이 죽기 전에 나타나는 특징과 징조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네.
왜냐면은 예전에 막 이런 글이 있었어요. 이제 무당 눈에는 곧 죽을 사람은 뭐 물구나무 서서 들어온다. 뭐 이런 <laughs> 글들이 있었는데 정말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저는 사자가 보여요.
사자가.
네. 4년 전에 저희 아버지가 심장수술을 하셨어요. 판막을 다 교체하시고 대동맥을 교체하신 대수술을 하셨는데, 그게 저희 아버지가 되게 강골이시거든요. 멀쩡하시대요. 전화를 드렸는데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꿈을 꿨는데 아버지가 간 속에 계시는 거예요.
관.
네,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들어가는 간.
예.
근데 그걸 한 번 꾸면 아빠가 편찮으실까? 이렇게 걱정을 하는데 한 일주일 내내 꾸는 거예요. 그 꿈을.
어.
정말 아버지가 간 속에 계시고 장례식장에 보이고 제가 상복을 입고 그렇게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일주일 동안. 아, 이건 되게 불안한 징조다. 그 아버지한테 전화하면 저 무당을 <laughs> 딸로 두시는 아버님, 어머니가 누님이 무당이었다도 안 믿습니다.
예.
<laughs> 저희 아버지는. 근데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엄마 아버지 모시고 병원을 가봐라. 이런 꿈을 계속 꿨는데 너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모시고 갔대요. 병원에. 그랬더니 판막이 3개가 다 막혔답니다.
예.
이 상태로 계속 가시면 3개월도 못 사신다는 판정을 받으신 거예요. 3개월도 못 사신다고. 어머, 진짜 하늘이 <laughs> 무너지더라고요. 자기 아들을 죽이고 싶지 않고 더 살게 하고 싶어서 저희 할머니가 저한테 그런 꿈을 주셨는데, 만약에 제가 무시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저 큰일 날 뻔했네.
3개월 뒤에 저희 부친상을 당했겠죠. 근데 그렇게 이런 돌아가실 분의 어떤 예방할 수 있는 꿈도 꾸고, 정말 사자가 삼사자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어떤 손님은 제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자리에서 손님이 들어오시면 보이거든요.
네.
사자가 정말 셋이가 비치는 거예요. 근데 안에까지, 전화 안에까지는 못 들어오는데 딱 이거에서 문 열어드리는데 세 명이 보이는 거예요.
네. 예.
그 들어와서 오셔서 딱 앞에 앉으셨는데 제가 어디 편찮으시죠? 라고 했죠. 혹시 진단 받으셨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폐암 말기래요. 근데 저 조금 더 살고 싶다. 근데 제가 죄송하지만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해드릴 게 없습니다. 라고 했어. 무당 눈에는 보여요.
그게. 근데 일반 분들은 모르시잖아요.
네.
돌아가신 분들 꿈에 나옵니다. 이건 누구나 아시죠? 근데 그게 어떤 모습으로 나오냐? 내 집으로 들어오셨냐? 밖에서 나오라고 소리를 말씀을 하시냐? 꿈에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문 앞까지 오셨다면 누군가 그 집에 상이 날 수 있는 조상님이 내 집 문 앞에까지 오셨다면 그 집안에는 분명히 상문이 들어옵니다.
네. 아, 문 앞까지 오시면.
네, 마중 나오신 거예요. 근데 또 문 앞은 아닌데 꿈에 깨끗하게 옷을 입으시고 멀쩡하게 정말 살아생전 정말 아름다웠던 모습, 좋았던 모습, 뭐 얼굴 색이나 치아까지 하얗고 얼굴이 깨끗하신다면 좋은 일이에요. 그거는. 조상님들이 나온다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음.
로또는 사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근데 어쨌든 나를 마중 나오시는 거는 그 집안에 아니면 내가 이제는 2, 3개월 뒤에 아니면 6개월 뒤에 뭐 이렇게 가까운 시일 내에 가족과 이별을 구할 수 있는 징조입니다. 그게.
멀리서 이렇게 부르는 거는 좋은 모습으로 부르고 하는 거는 괜찮은 거예요?
아직 멀었죠.
아직.
그거는. 근데 문 앞까지 온 거는 멀진 않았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꿈에 뭐 어머니나 아버님이 차 타고 빨리 와! 이런 소리는 절대 들으시면 안 됩니다.
아, 꿈에서 뭐 타고 빨리 와.
네. 그러면 병원을 정말 빨리 달려가시고요.
네.
정말 운전하신 분들은 운전 조심하시고, 무슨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음식장사 불을 조심하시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말 차 타고 빨리 와!
네.
라고 하는 그 말이 정말 안 좋은 거예요.
돌아가신 부모님이신 거죠?
그렇죠. 내가 기억에 남는 얼굴, 돌아가신 분 중에 그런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고, 또 그분들이 피범벅이 되거나 뭐 거지같이 이런 말씀이 <laughs> 죄송한데 옷이 막 뜯어지고 안 좋은 옷을 입고 나타나시면 그거는 분명히 화가 나신 거예요.
네. 음. 네.
왜? 배고파서. 그리고 피를 보이거나 어떤 안 좋게 보이시면 그 집안에 병액살이 들어온다. 누가 편찮은 분이 계신다는 징조죠.
음. 우리 촉이 더 좋으신 분들은 이런 꿈들을 더 많이 꿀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엄청 이 꿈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예방할 수도 있고 하는 꿈이에요, 이게.
네.
근데 보통 아, 찝찝해라고 해서 끝이에요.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정말 돌아가신 분들이 안 좋게 나온 꿈을 꾸신다면 병원을 가보시던지 앞뒤로 3일, 그러니까 6일이죠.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어떤 일이든 어떤 행동이든 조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이런 점집에 찾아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
하나의 방법이죠.
또 사자가 보인다 말씀해 주셨는데 좀 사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 거예요, 선생님?
네. 정말 왜 요즘에 무슨 헌터죠? <laughs> 제가 잘 모르는데 유명한 거 있잖아요.
네.
요즘에 그 사자 갓쓰고 시커먼 옷 입고 도포 입고 얼굴에 막 요렇게 하고 얼굴 허옇고, 그거는 정말 말 그대로 그려진 모습이에요.
네. 예, 예. 우리가 흔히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미디어에 나오고 있는 그 저승사자의 모습이랑 좀 동일한 거네요.
비슷하긴 하죠. 근데 그 모습이 명부를 갖고 있으면 책 요렇게 책 같은 거나 두루마기 같은 거를 사자들이 손에 쥐고 있으면 죄송하지만 정말 그건 안 좋은 꿈이에요.
네. 예, 예.
그걸 명부로 가는데 명부를 갖고 오신 거거든요.
예.
근데 삼사자인데 모습만 비쳐. 사자 문을 열려져 있는데 아직 내가 갈 길이 시간이 안 됐어. 그건 막을 수는 있어요. 저희가 좀 더 길게 더 수명을 이렇게 어떻게 가게끔 사자를 막아놓는 어떤 비방미술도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삼사자 중에 어떤 명부를 갖고 있고 두루마기나 책을 갖고 있으면 그건 저희도 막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게 찾아왔던 손님 같은 경우도 그 폐암 말기라고 하셨던 분도 죄송하지만 안 된다 하는 것도, 안 되는 걸 된다고 해서 뭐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솔직히.
네. 명부를 갖고 계셨거든요. 그럼요.
그건 사기잖아요.
정말 그건 사기죠. 안 되죠. 오히려 위로를 해드리고 힘을 해드리고 마지막까지 본인을 챙길 수 있게 저희가 조언도 해드리고 위로를 해드릴 수 있지만, 그래, 너 2개월 3개월뿐 못 산다고 병원에서 판정을 받았는데 야, 내가 더 이렇게 해줄게 하는 거는 솔직히 아닙니다.
정말 가능하면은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네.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 제가 이제 화경이라는 점을 보는데 스캔을 좀 해드려요.
네.
하는데 뭔가가 제 몸으로 느끼지만 어디 한 군데가 좀 검해 보인다던가 느낌이 있습니다. 그럼 병원을 가시라고 권하는데 옛날 한 8년 전 일인데 본인은 멀쩡하시대요. 근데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어느 특정 부위가.
네.
그래서 병원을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다고. 저번 달에 건강검진했는데 괜찮은데요 하시더라고요. 근데 불과 1년 뒤에 오셨는데 말기암을 판정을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이 추천을 하면 혹시 병원 좀 가세요, 관리하세요 라고 하면 그 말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선생님 찾아와서 이렇게 상담 받으시고 하셨던 분들도 그런 말들은 정말 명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네요.
저는 좀 그쪽으로 강요한 편이에요.
이렇게 선생님께서 또 오늘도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또 그 안에 사람마다 또 이런 증상들이라든지 겪는 상황들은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끝으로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여러분, 무조건 사자가 보인다? 아니면 내가 죽을 날을 다가왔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명은 타고난 거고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변화 변동이라는 게 들어와요. 첫 번째 제가 팁을 드릴 수 있는 게, 변동에 들어왔을 때 장례식장 갔다 오셨을 때 꼭 마무리를 하고 오십시오.
마무리.
네, 그게 저희가 제일 무서운 건데 사자가 따라붙어요. 잘못하면. 그러면 내가 건강했다가도 희한하게 안 좋게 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제일 흔한 거 소금, 팥.
갖고 다니십시오. 근데 팥은 본인 나이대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삼사자라고 말씀드렸죠.
네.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저희 식구들도 그렇고 저희 신도들도 그렇지만 장례식장에서 나와서 세 곳을 들려서 단돈 100원이라도 쓰라고 쓰고 집에 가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게 삼사자를 떼어내고 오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의 팁이니까 그렇게 장례식장이나 안 좋은 곳에 갔다 오시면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정말 마무리인 거잖아요.
그렇죠?
세 곳을 들려서 단돈 100원이라도 놓고 이렇게 또 좋은 말씀과 좋은 비방법까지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